포토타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위트 넘치는 선택적 탱커 정신의 소유자이자 우리 수사단의 리더 이용진 씨를 모십니다. 네, 문이 열리고 이용진 씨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수사단에서 선뜻하기 어려운 일들, 굳은 일들을 책임지는 모습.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용인하고 진두지휘하는, 그렇지, 그런 모습 좋아요. 저쪽도 정면도 한번 해주시죠. 좋아요. 하트 한번 갈까요? 퍼즐 능력자답게 어려운 미션을 해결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존박 씨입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아래쪽, 예, 정, 오른쪽 끝쪽을 봐주세요. 그리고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자, 원조 밀크남이죠. 따뜻한 미소. 아, 좋습니다. 자, 시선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트 갈까요? 네, 정말 사랑스럽죠? 여러분, 존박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도파민이, 예, 뿜뿜하고 있습니다. 오늘 화이트 여신인데요. 왼쪽 끝쪽 시선 봐주시고 오른쪽 끝까지. 좋아요. 오늘 포즈를 한 여덟 개 정도 준비해 오셨는데요. 네, 아, 슈퍼노바에 뭐 난리가 났어요 지금. 네, 자, <laughs> 어, 은지 씨 다 좋은데 스틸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초씩 멈춰 주셔야 돼요. 네. 아, 시선 이 안배하는 모습 좀 보세요. 완벽하지 않습니까? 네, 어, 좋아요. 천천히 돌아줘. 천천히. 네. 어, 뒤태가 완벽합니다. 자, 이은지 씨 더 하고 싶지만 오늘 오버룩의 멋진 의상을 입고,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무서운 집중력 오른쪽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오른쪽 끝까지. 역시 표정 부자, 포즈 부자입니다. 정면 아래쪽. 정, 저, 어, 혜리 씨가 모든 걸 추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올 때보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나와줬어요. 자, 도훈 씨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정말 훈훈한 비주얼답게 정말 멋진 활약을 선보여줄 우리 김도훈 배우입니다. 정면, 그리고 각오가 남다른. 자, 그 상태로 오른쪽 왼쪽 다 가야 돼요. 한번 시작을 했으면 지금쯤이면 후회할 텐데요. 자, 왼쪽 끝쪽. 아, 좋습니다. 자, 수사단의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끝. 네, 카리나. 해보지 않은 것을 나서서 할 줄 아는 용기 있는 브레이브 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끝부터 시선, <laughs> 왼쪽 끝부터 하트를 정면. 내가 모든 걸 추리해내겠다. 네, 지금 좋아요. 이겨내세요. 자, 불끈 왼쪽 끝, 정면, 오른쪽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카리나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수사단 모두 완전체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정면, 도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끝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도훈 씨 몸을 틀어서 오른쪽 끝쪽. 자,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어, 지금 씬스틸러 김도훈. 네, 자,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정면. 아, 은지 씨가 무빙 들어갔어요, 지금. 그리고 오른쪽 끝. 하나, 둘, 셋. 자, 자, 정면. 왼쪽 끝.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세요. 아, 오늘 내가 대세다. 시선 왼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네. 네, 좋아요. 우리 각자 크로스 하트 가볼까요? 각각 엮어서. 네, 좋아요. 정면, 시선 왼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훈 씨 오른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자, 파이팅 전에 수사단 포즈 한번 가볼게요. 자, 내가 모든 걸, 어, 정종연 피디님 리드합니다. 자, 자, 어, 약간 아이돌 그룹 포즈 같은 느낌인데요. 네, 정면 왼쪽 끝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엔딩 요정은 나다. 오른쪽 끝 봐주시죠. 아, 완벽합니다. 자, 이제 제가 미스터리 수사단을 외쳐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리 수사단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